오늘은 이 못생긴 빡빡이 미친 경찰 아저씨를 탈출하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해박. 뭐야? 와, 바퀴벌레! 싫어, 너 진짜 싫어. 뭐야? 아, 똥, 바퀴벌레 개 많네. 이러니까 많지. 아, 오지마, 오지마. 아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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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무서워. 세상에서 바퀴벌레가 제일 무서워. 아, 뭐야? 뭐가 없는데? 뭐 반려동물이 왜 사? 아니, 이거 뭐 길이 없어. 아, 사다리 여기 있구나. 이 누가 봐도 점프해서 피하는 거죠? 뭐지? 홀짝, 홀짝. 어, 뭐야? 뭐지? 여러분, 제 옆에 동생이 관람하고 있어요. 겁나 쫄았어요, 방금. <laughs> 뭐지? 뭐야? 어, 뭐야, 아! 튀어, 튀어! 못 오겠지? 예, 여기는 위로 못 오는 걸로 보이네요. 여기로 내려가자. 쪽? 와, 씨, 진짜 무서웠어. 진짜 무섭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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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오케이, 오케이! 길이 끊겨있네. 씨. 씨. 저기로 순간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저기, 저기. 하나, 둘, 셋. 오! 이리로 왔다. 뭐야? 내 미는 거야? 아, 미는 거네? 뭐. 와! 근데 여러분, 이거 머리로 받아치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빡빡이잖아요. 빡빡이니까 이렇게 전기가 통해도 그거네요. 반짝이니까, 반짝이가 이제 그 전기들을 없앨 수 있는 그런 게 있나 봐요. 너무 가까이 가지 마, 가까워지지 마세요. 뭐가? 설마, 뭐야, 이 자식들. 아니, 안녕하세요? 아니, 이 자식이 어딜 선의 자식한테 이렇게 놀래 켜도 돼? 아! 왜 다! <laughs> 드디어 통과했다. 아, 뭐야. 여길 어떻게 지나, 이씨. 와, 이 전기통. 튀어, 튀어, 튀어. 뭐야. 입력하지 마시오? 밧줄이 오른다? 뭐야, 뭐야, 뭐야. 뭐지? 어, 뭐야!
어, 이건가? 와, 살았다. 여기 맞아? 위험. 와, 나 진짜 목소리 방금 터질 뻔했어요. 뭐야, 이 자식. 응? 슉, 슉, 슉. 됐다. 와, 야, 이거 왜 이렇게 무섭지? 와, 저 미친 아저씨. 저 뭐야, 저 뭐야. 어, 됐다. 점프. 지름길로. 아이, 불편해. 아. 곡괭이를 찾아? 어, 터치할 수 있네요. 어, 뭐야? 찾았는데? 됐다. 뭐야? X표? 어, 뭐야, 뭐야, 뭐야! 아이, 빡빡이 아저씨 뭐야! X표를 누르면 안 되나봐요. X표를 누르지 않고 가면은 어딘가 이제 출구가 있는 거죠? 이런 거는 여기로 가는 게 맞는데. 오씨. 아씨, 뭐야. 뭐지? 여기 길이 쭉 이어져 있는, 아씨. 어, 뭐야? 오케이. 옥상 통풍구? 애들이 왜 죽는, 아씨. 응, 빡빡이 아저씨, 이제 넌 쉬어. 어, 어디로 가는 거야? 통풍구? 야, 뭐야? <laughs> 깜짝이야, 이씨. <laughs> 아, 내 목 물러내, 이씨. <coughs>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야, 망했는데?
어! 응, 너 못 오지? 어, 잠깐, 너는 왜 오는 거야? 너 왜 오는 거야? 너 왜 오는 거야? 어! 이게 어떻게 오는 거야? 와씨, 무서워. 오! <coughs> 제가 게임하면서 이 게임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이 도어즈보다 무서워. 에? 스위치? 이거 같은데? 딱 봐도? 아니, 뭔 갑자기 스팸 신고가 나. <laughs> 네, 그냥 이렇게 가면 되고요. 뭐지, 뭐야. 아, 나 레버 당겼다고! 튀어, 튀어. 빨리 가자. 보안룸. 가자. 오세요. 아. 죄송합니다. 이게 왠지 나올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? 어, 여기 내가 있던 방이잖아. 키카드를 찾으라고? 야, 나오지 좀 마. 나오지를 않아야 내가 찾지, 씨. 무서워. 소리 줄여. <laughs> 열어, 이 자식아. 아, 바퀴벌레! <clears throat> 이제 바퀴벌레가 무섭질 않네, 이거. 어, 뭐야. 조금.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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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씨! 어머. 아이, 똥물 뭐야, 이거. 아우, 아우, 더러워, 씨. 아. 아. 자. 이게 뭐지? 아, 저 녀석 뭐야? 아, 뭐야, 뭐야, 뭐야? 야, 뭐야, 이 녀석. 아, 아, 아! 아이씨, 몰라! 어, 뭐야? 아니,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 와, 씨, 겨우 왔어요. 이거 뭐, 길을 진짜 모르겠어요.
내 덫을 왜 사용하는 거지? 에? 아, 저 내리면 안 되는 듯. 홀짝. 튀어. 씨. 아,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 제가 설명하자면, 가면은 이제 나오시죠? 그때 이제 이걸 당겨요. 그럼 이 사람이 이제 미쳐가지고 저만 쫓아오는 거예요, 스토커 자식이. 그럼 이제 죽죠? 그럼 이게 또 이제 가요. 이제 그럼 갈 수 있는 거예요. 저기. 리스폰. 가자. 어, 씨, 와! <coughs> 아, 저 이제 소리 지를 힘이 안 나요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이거구나. 여기로 가는 거예요. 네, 앉을 데 없어요? 아! 가자! 약간 여기서 이제 파피 플레이 타임 이런 거지. 자. 어, 저 뒤에 뭐 보여요? 나 뭐 보이는 거 같은데? 어, 뭐야? 길 없는데? 야! 뭐야? 와! 근데, 아이씨, 왜 이렇게 차워, 이거. 어, 드디어 저 미친 경찰서에서 탈출했다. <laughs> 어머니. 자, 도착하였습니다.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어, 여러분. 과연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!